네, 애플이 올해 출시할 아이패드에서 삼성 부품을 전부 뺄 것으로 전망됩니다.
음.
십구 일 전자업계에 따르면 애플이 지난해 사 분기에 오 세대 아이패드와 아이패드 미니 투 생산을 위한 견적 의뢰서를 이 디스플레이 업계 업체들에게 보냈는데요. 엘지 디스플레이와 일본의 샤프와 재팬 디스플레이는 모두 견적 의뢰서를 받았지만 유독 삼성 디스플레이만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.
네.
네.
사실 애플이 이 삼성 부품 비율을 축소하려는 움직임이 이전부터 있었다고요?
그렇죠. 애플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삼성 부품을 써왔는데 이 삼십 년이나 지속된 어떤 비즈니스 관계를 이 특허 소송 때문에 거리를 두는 듯한 움직임이 작년 하반기부터 감지가 됐었죠. 작년 구월 출시됐던 아이폰 파이브에서부터 삼성의 메모리 반도체를 뗀, 뺀 것을 시작으로 시월 말에 출시됐던 사 세대 아이패드에서는 디스플레이 납품량을 대폭 줄였습니다.
음.
이 점진적으로 삼성에서 수급받던 부품을 빼고 있는 건데요. 이 특허 소송이 격화되면서 애플의 어떤 적극적인 대응으로 감지되고 있습니다.
네. 음.
아, 사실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이 애플에 공급했던 디스플레이 물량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.
네.
또 이거 이외에 또 다른 부품도 좀 줄여나가는 움직임이라면서요.
그렇습니다. 이 시장조사 업체 디스플레이 서치에 따르면 삼성 디스플레이는 지난해 이 분기 애플 디스플레이 수요량의 십이 점 팔 퍼센트를 공급했습니다. 그런데 이 삼 분기에는 삼 점 이 퍼센트, 사 분기에는 영 점 구 퍼센트로 빠르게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. 올해 출시된 맥북에서도 삼성이 부품 비중을 점차 이 줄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아,
네.
어, 그리고 또 다른 제품군에서도 삼성의 부품을 또 축소하라는 움직임이 보인다면서요?
그렇습니다. 이 애플은 내년 유월에 삼성전자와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계약 만료를 앞두고 있는데요.
음.
현재 대만 티에스엠씨와 인텔에 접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 대만 아이티 관련 매체는 티에스엠씨가 이달 중 차세대 아이폰에 탑재될 에이 세븐 칩 초기 디자인을 끝내고 오월이나 유월 중에 시범 생산에 들어갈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
그렇군요.
네.
아, 갑자기 부품 교체가 들어가면 애플도 그렇고 삼성도 다 움찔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?
음. 네. 네, 아무래도 이 부품 교체 때문에 제품의 안전성의 어떤 하락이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
네.
얼마 전에 저희가 이 브리핑에서도 보여드렸었죠. 이 엘지 디스플레이 제품에 문제가 있어서 이 맥북 프로의 어떤 방열팬, 소음 문제라던가 그런 게 좀 있었는데 이 샌디스크 제품을 사용하면서 일어났다, 이렇게 저희가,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었죠. 이 삼성의 경우에는 애플을 최대 고객으로 두고 있었는데 애플이 삼성으로부터의 어떤 부품 수급을 줄이면서 매출 감소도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
음. 네, 그렇군요.
네.